이걸 왜 켜?
조합 뭐예요?
이걸 왜 키다니?
조합 뭐예요?
아이, 조합 조합 알 필요 없는데 이제 이겼어 이제.
땡땡 팔백칠 땡.
아니 근데 죄수 네 명 이상 나가가지고 이겼는데.
아 그래요? 죄수 네 명 나갔어?
네. 나갔어요. 다 나, 거의 다 나갔어.
어,
가우스 본주.
근데 이거 죄수나 과학자 남은 거 있어요? 가드라든지.
죄수밖에 없어요. 죄수밖에.
음?
가드 없어요. 가드 없어. 얘가 지금 조합은 칠구 댕댕 할배입니다. 칠구 이 티어.
방송해줘야겠다.
네, 이 티어만. 왜 깜짝이야. 야, 좋아. 어차피 너희들 졌어. 야, 너희들 졌어, 임마. 니들이 졌어.
이미 죄수가 네 명 이상 떨어졌다고 있으신 분들.
니들이 졌다고.
아, 나이스, 나이스.
달려, 달려.
할배 스토킹.
스토킹.
칠구님.
아, 할배 뚜또리, 할배 뚜또리.
이거도 이득이죠?
여기에요? 여기 맞음?
전 모름.
할배 처음집은 할배 처음집에서 나왔다 왔어.
모름, 모름. 어, 여긴데? 선생님.
편하게 해드릴게, 할배님.
칠구 잘가.
지금 친구 많아서.
이미 있을 일은 없을 것. 사요나라다.
대위 무능해.
대위에
데뷔 유능해.
대위 무능해.
실구방이랑
대위 안에 들어갔어. 무능해.
이 자식.
대위 유능해.
데뷔 여기 있는데. 와우. 발전기.
피카츄 천만 볼트.
아, 에이피단 에이피단 괜히 아니야. 이 자식아.
예.
아, 조져, 조져, 조져.
지금
야, 쭉쭉 밀어. 쉴드 까졌는데 왜 쫄아? 쭉쭉 밀어.
가는 중. 그래서 뭐야, 안
신댕방, 신댕방, 신댕방. 사운드, 사운드.
백방 위치 어디죠?
여기도 발전기 있구나.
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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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산 오른쪽. 산산 오른쪽.
맞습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나왔다, 지나갔다. 산산, 산산으로 저, 산산으로 와, 산산으로 와. 산산 발전이다.
칠구방에 그 땅 칠구방에 다 있어. 칠구방에 다 있어. 칠구방에
산삼 지켜야 돼.
산삼 지키면 발전기 두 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가지 말고. 이 후원자 팀킬 돼요? 아. 까비, 까비.
어, 저기, 저기, 저기.
지상의 방 열로 갈게요, 저.
신댕방 육십이 초.
산삼 오십이 초.
산삼으로 와, 그냥. 산삼으로 와.
산삼 갈게요. 산삼 와요, 산삼.
산삼에서 지키면
신댕방 붙어 있어요.
좋아요, 이거 이렇게.
산삼 댕댕.
어림도 없지.
S C P nine three nine Containment
산삼 십 초. 신대방 발전기 꺼지지 않았나?
왔다가 뺐어요.
오케이, 다시 켰고. 우리 유능해, 유능해. 좋아, 좋아.
Out of three generators.
우리 유능해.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Two out of three generators activated.
팔대방에
팔대방에 땅콩. 팔대방에 땅콩.
네, 카오스 오는지 보는 중이에요, 지금.
아마 티켓 때문에 카오스 안 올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
S C P one seven thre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Lima sixteen.
핵 끄지 말고 이대로 지상으로.
Overcharge in three, two, one.
아이고.
지지?
다리 썰었어.
오케이.
와, 말,
지지.
야, 대희가 유능하니까 게임이 빨리
말도 못하고 갔어, 그냥.
이지.
끝나잖아.
너희들 미워.
야, 말도 못하고 갔어, 칠구.
대위 무능해.
내가 칠구일 때만.
무게?
Termination call.